네, 안녕하세요. 파이널 판타지를 사랑하는 크리에이터 홍일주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영원한 겨울 두 번째 스토리가 생겼는데요. 어제 끝까지 다 안 했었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벤트 투가 열려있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그냥 날짜에 따라서 그냥, 그러니까 어제 하루 시작했으니까 이벤트 원이고 둘째 날이라서 이벤트 투가 진행되는 건지 아니면은 제가 어느 정도 달, 어느 정도 그 개방을 시켜서 개방이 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서 확실하게 뭘 알려드릴 수가 없네. 네, 일단 두 번째 스토리를 보여드릴게요. 첫 스토리에서는 이제 프리스틴이랑 눈곰이 만나게 되는 상황이고, 상황이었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아이들이 찾아와요. 몇 년 전 이야기를 이제, 이제 시작하게 되죠. 그러니까 프리스틴이 왜 혼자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인지 이유를 이제 몇 년 전 이야기를 통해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네, 소녀들이 와서, 소년 소녀가 와서 같이 놀자고 하죠. 근데 크리스틴은 누구랑도 놀 수가 없대요. 그러고서 이제 부모님이 와서 왜 여기 있냐고 이제 따지죠. 어린아이들의 눈에는 그냥 평범한 같은 또래 친구인 줄 알았는데 아저씨 아주머니가 설레 무시무시한 마녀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무서워서 도망치죠. 어떻게 보면 아이들을 위한 건데 프리스틴한테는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이 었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혼자 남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이유이지 않았었나. 약간 설녀라고 하니까 약간 그 레리코가 생각나네요. 레리코의 그 공주. 그 공주도 그런 아픔이 있어서 결국 혼자 살게 되잖아요. 네, 이렇게 눈곰과 만난 지 몇 달이 흘렀고 눈곰이 나가자고 하는데 프리스틴이 안 된다고 그래요. 이제 봄이 다가왔기 때문이죠. 봄이 다가오면 눈곰이 살아 녹아 없어지면 프리스틴은 또 혼자가 되겠죠. 그러면 엄청난 외로움을 또 견뎌내야 되고 겨울까지. 어떻게 보면 크리스틴의 입장을 보면은 눈물이 나는 상황이네요. 항상 혼자였다는 거 아니 약간 저 같기도 하고 또 약간 동병상련이네. 네, 이렇게 하면서 두 번째 스토리가 마무리가 되고요.
아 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제 안, 안 보여드렸는데 처음에 이 스토리 투를 깨고 나면 획득 그 레어 레어 소환 티켓을 한 장 주더라고요. 그래서 스토리마다 이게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걸 아이템을 주는지. 네. 아, 타운 보상이네. 제가 받았구나 그냥. 네, 그래서 소환 티켓을, 아니, 사탕을 모아서 그냥 아이템을 사야 되는지 아니면은 스토리가 알아서 저절로 열린다고 하면 굳이 넣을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내일까지 한번 지켜보려고요. 내일까지 지켜보고 만약에 그냥 자동적으로 생기는 거다 하면 굳이 넣을 필요가 있을까? 차라리 이거를 가지고 좋은 아이템들을 살 수 있는데 이제 사탕으로 교환할 수 있는 걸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제 그러고 보니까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아직 이벤트 진행 중인 게 두 개라서 모구리킹한테는 삼십오분의 일 신라병이고요. 네, 그래서 뭐 이런 아이템들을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모구리 대신한테는 지팡이 사탕으로 교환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눈꽃 드레스가 이만 별사탕이고 사성 이상 소환 티켓이 삼만, 그로우 에그는 오천. 그로우 에그가 이게 아이템인데 장신구 아이템인데 경험치가 일 점 오 배 상승한대요. 음, 오천이라서 나중에 모아서 살, 남, 남으시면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눈곰의 트러스트 치를 오 퍼센트 올려주는 트러스트 모구리가 세 개가 만 오천 원이고요. 하나에, 하나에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네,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강화 아이템, 스탯 강화 아이템을 팔고 있네요. 개인적으로 스탯 강화 아이템은 필요하시면 사고요. 가장 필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거 눈꽃 드레스랑 사성 이상 소환 티켓을 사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무조건 눈꽃 드레스고, 이게 좋은 게 삼십, 마력 삼십에 방어 오에 정신 삼십오, 그리고 얼음 속성은 삼십 퍼센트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눈이여 내려라라는 그 이게 저번에 바-, 보여드렸듯이 이제 아군 전체에 얼음 속성을 올려주는 어빌리티인데 그것도 사용 가능하고 되게 꿀템이거든요. 네. 그리고 사성 이성 소환 티, 보장 소환 티켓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무과금한테는 완전 꿀템이죠. 네. 이렇게. 근데 이거 언제 모을지 모르겠네. 지금 이게 원래 보너스가 적용이 돼야 되는데, 음, 약간 스토리가 개방이 되면서 되는 건지 좀 자세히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아니 픽업존이 아니라, 네, 영원한 겨울 보시면 이렇게 지팡이 사탕을 모아보세요 하고 스토리를 개방하고 이벤트 한정 아이템을 획득해보세요. 지팡이 사탕과 제작 재료를 획득해보세요. 거대 진저맨. 거대 진저맨이 어디서 잡는 건지를 모르겠네. 스토리를 개방하면서 열리는 건가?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간 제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새로운 영상을 올리도록 하고요. 자, 크리스틴이 크라일라를 한번 뽑아보는 영상을 한번 다음 영상에서 찍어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